배터리? 진짜 아예 안 가진데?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새로운 킬 리더다.
안돼.
잘 봐둬.
어,
팀 전체를 제거했다.
야!
우리가 오른 상태.
어, 내일 열한 시까지 일어날
실드 좀 충전 중.
층에 있어, 이 층. 한 팀 위에 한 팀.
다른 팀,
아이고.
의무병이 필요해.
씨발 같이 붙어주다가
팀이 존나 많아가지고.
이렇게 또 싸운다.
나도 그냥 있을 걸.
우측, 우측도 있어.
지금인가?
어, 타고 넘어오시는.
이거 못 가. 절로
여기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보냈어.
너 무슨 비행기로
지금 아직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내가 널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아.
한팀 끝.
팀 전체를 제거했다.
잠깐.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응, 최소 두 팀 더 있어.
네.
치료 중이다.
진짜?
여기 이보 실드야.
답 있다.
레벨 삼이야.
한만 먹고. 척척.
사격 중.
기본 크랙?
아크스타 공격. 당하는 중. 아크스타 공격.
발릴 뻔했다 씨발.
장전. 발각됐다. 발각됐다.
나이스.
뛰어야겠다. 적팀을 다 해치웠다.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저희 뭐야?
내가 팀 리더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했나?
잠깐만 기다려.
네, 여기 있네.
누군가 있었어.
쉴드 충전 중.
여기 빠졌다.
과접하러 온 것 같진 않아.
파밍하고 있다, 안에서. 시야네.
이동 중. 발각됐다.
앞에, 둘.
팔, 팔,
아크스타 공격. 아크스타 공격.
시야가 필. 시야 필.
공격.
장전 중.
장전 중.
장전 중.
목표가 쓰러졌다.
이거
쓰러뜨렸다.
이제 다 해치웠네. 잘했어, 친구들.
실드 충전할게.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케어 패키지가 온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그러니까
아니, 내일
여기는 끝난 듯.
강화 파츠가 필요해. 샷건 볼트가 필요해.
네.
요즘 안 가.
빨리 빨리 빨리.
몇 시? 새벽에 들어가야
어, 왔다.
저기다. 위험해. 연기 좀 뽑아주지.
화갑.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밑에 있는데?
누가 있었어.
그냥 타고.
점프 패드 던지.
내 앞에, 내 앞에. 내 필, 페파, 페파.
발각됐다. 뛰어.
네, 다 흰갑이에요?
이동 중. 발각됐다.
필.
적 접촉. 내 뒤로 확인해.
실드 충전할게.
뭐야, 뒤!
조심해.
조종간 없어.
아, 이거 딴 팀이야?
딴 팀이야, 딴 팀.
공격받고 있다.
하나 끝났고.
야, 라라필.
마지막 멤버를 잡았다.
어, 라라컷.
우리가 이길 확률이 높아졌군.
피 못 채우시고.
아프지 않아. 참아.
놀아보자. 실드 충전할게.
실드 충전 중.
치료 좀 하고 있을게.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피, 풀피 빨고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네, 방압이 앞에.
기습!
뭐야, 씨발 또 땄는데,
기습이다! 다른 분대가 있다!
네.
실드 연막을 발포한다.
뒤에서 올 거예요. 일로 빠져도
이쪽은 내가 지킬게.
애쓰고 있군.
존나 무섭네.
온다, 사운드.
표적이 내 근처에 있어.
어, 우측 발소리.
적이 여기 왔었다.
조심해. 수류탄이다.
그 뭐냐, 안 드시게 뭘
어, 씨발, 총 맞는데, 내 새끼들아.
사격 개시.
공격받고 있다.
하나 크랙.
누군가 여기 왔었다.
아,
데미지를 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이야.
실드 충전 중.
이거 있잖아.
아, 그래.
다시 생목으로 가야겠다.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당하는 중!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거기 밑에 있어요.
가운데 있어요.
아, 가운데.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여기 문제 없다.
잠깐 치료 중이다.
어이, 저기 복제기가 내려온 것
팀이죠 지금?
네, 가운데 한 명이랑 지금
같은데.
네, 그래, 일단은.
이동 중. 발각된다.
라라가 빼, 일단. 옥테인도 뒤에 크랙.
표적 처치 완료.
옥테인까지 컷.
하나 해치워.
어, 적을 향해 간다.
오케이. 한 더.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아직
정말 여기 있어요.
방금 그게 저팀 마지막 한 명이었어.
표적이 내 근처에 있어.
이번 차원 상황이 좀 나아지는.
뭐야, 짚라인. 타고 올라왔나?
우리가 챔피언을 제거했어. 훌륭해.
발각됐다.
이거 떨어진 거 아니야? 두 명 사운드 난다, 밑에.
빨리 가자.
어디 갔냐?
쉴드 충전 중. 적이 가까이에 치료 중.
여기 안
엄호를 부탁한다.
별로 빠진 거 바꿨어.
페이지
아, 진짜 잘 눌러.
한번 정비하고.
운동 좀 해야겠다.
구급 키트 여기 있어. 꽤 도움이 될 거야.
엔트리가 하나도 없네. 아, 그지네 애들도 교전 오래 해가지고.
어, 여기 여기
아니야.
저기 보인다.
같은 팀인가?
일 분 남았다. 당하는 중. 싹 쓸어주지.
걸어놔요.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총알 바꿔야 되나?
사십오 초 남았어. 링 가깝다.
경탄, 경탄.
링 들어가야 되긴 해.
네.
수류탄이다.
아직 있어요 앞에.
발각됐다.
페파 거의 크랙.
아, 그, 그, 총, 총 바꿔야 돼.
수류탄 투척.
경탄 다 버려.
실드 충전 중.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투척.
공격받는
페파 크랙.
그냥 쌉개피.
장전 중.
음, 초, 초 개피.
장전 중.
링이 움직인다. 서둘러.
저거 맞고는 못 일어나지.
슈발. 여기 있다.
저기 저기 보인다.
저거 맞고는 못 일어나지. 실드 충전할게.
아, 씨발. 버려, 버려.
그래 도망가네.
얘네 배터리 하나도 없어.
케어 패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네.
셀이라도.
실드 충전할게.
단 일곱 개. <laughs>
집에 가서 만들든가 해야 돼.
그래.
탑에 만든다. 제작 중.
슈발. 그러네.
멈췄는데?
내가 할게.
실드 충전 중.
나 멈췄어.
예! 안 돼, 자기장 찢어진다고.
나도 못한다, 이거. 어,
아, 움직인다. 아, 진짜 병신 같네.
경계 풀지 마.
실드 충전 중.
뭐야. 어, 손실 오십 대인데? 뭐야, 이거.
잠깐 치료 중이다.
안 돼.
잠깐만 치료 중.
주목, 복제기가 내려온다.
팔 여기 안 나올 수가 없네.
나올 수밖에 없는데?
팔십팔.
탑에 제작 중이었어.
음, 제작진 봤는데, 못 일어나.
근데 이게 인터넷 문제 같아. 옆에 폭풍도 멈추네.
음, 열로 나왔어.
적 발견.
아, 오케이.
둘.
걔네 잡으면 배터리 있긴 하네.
머리 보였다.
뭐가 붙어가. 두 명 같긴 해요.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밀자, 그럼.
저쪽이야.
옆에 싸우고 있어.
바퀴벌레 같은 것들. 사출 시트 가동한다.
세 명이네. 뛰어, 이거 옆에서 나왔다.
공격받고 있다.
정면 밀고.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치어가 같은 팀이거든요.
적 처치 완료.
폭폭.
탄이야.
어디야?
이게
아마 시어, 시, 아까 바로 하운드 있는 쪽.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내 앞에 백사십육, 백육십.
아니야.
배터리 파밍해, 씨발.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야.
어, 많아.
와, 알아, 씨발.
많아, 많아, 많아. 제발 달아.
킬리더 잘했어.
존나 만들었다, 얘네들이.
너무 달아.
실드 충전 중.
몇 개
잠깐만 기다려.
남는 거 있나요?
맞은 거야?
실드 충전 중.
한 개밖에 없는데? 예? 브라하운드 그진데? <laughs>
없어요?
실드 배터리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잠깐만, 발소리.
내 거야.
뭔가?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일단 조심.
실드 충전 중.
몇 개예요? 좋겠네.
저희 두 개.
그죠?
아, 두 개?
샷건 탄약 여기 있어. 산탄 분산이 적당해.
두 개 됐어요.
여기 사운드.
저쪽에 목표가 있다.
내가 삼, 삼 다.
링이 멀지 않아.
님들 몇 킬임?
삼십 초 남았다.
내가 팔.
저 육 킬. <clears throat>
가자, 씨발, 십, 십, 십. 칠 킬.
삼님은?
되나? 어, 이거 오 분 되면 되겠는데? 사 킬만 더 하면 되는.
나 이 킬.
위로 올라가자.
이쪽으로 가서 물품을
육 킬?
또 가야 돼, 씨발.
찾아볼게.
삼 킬, 이 킬, 사 킬, 삼, 이, 삼, 사.
사 킬이면 많이 쳐먹어야 되는데 이거.
이, 삼, 사 킬.
이, 삼, 사.
그냥 다 잡아야 돼, 돈.
진짜 다 잡아야 되는데.
이, 삼, 사면은 더하면 얼마야? 구.
응.
구니까 삼 빼면 십이.
되긴 해.
공격받고 있어.
살짝 여유 있는데.
딴 놈들이 있다.
뭐, 일 차라?
가야 돼, 씨발.
실드 충전할게.
십칠 가야 돼.
또 없어, 또 없어.
잠깐만.
케어.
한 깔게.
네.
제작 옆에.
보통은 희귀 장비가 이동 중.
한 펠도 깔았어. 뭐야, 씨발, 왜 나를 쏴. 왔어, 왔어.
가.
뭐야, 뒤.
팔십, 팔십.
하나 크랙, 하나 크랙.
옥테인 개피, 옥테인 개피, 옥테인 컷. 아, 위에, 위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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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
나이, 나이 킬했어, 나이 킬했어.
사운드 다운, 사운드 다운.
그래, 그래, 그래.
저도 일, 저도 일 킬, 저도 일 킬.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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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
장전 중.
사십오.
네, 올라온다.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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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안돼, 나 떨어졌어, 씨발.
빼야 돼,
조심해. 못한 소화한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알아서 알아, 알아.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나 사, 이 킬 남았다, 이 킬.
치료 좀 하고 있을게.
해파리 이거 안 돼.
어, 누나, 에이,
뛰어야겠어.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군.
링 밖이야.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 오른쪽 가서 보겠다.
위치 확인해. 실드 충전 중.
미라스 개새끼.
이동 중. 발각됐다.
야, 핑가필. 아이고, 아깝다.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실드 충전 중이야.
누우면 안 돼.
뒤에, 뒤에. 핑갑 있어, 얘네.
오른쪽에
밑에, 밑에, 밑에. 오십. 빨갑, 빨갑 하나 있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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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하나 하나
나라개피, 나라개피.
나 이제 다 알아서 해, 알아서 해.
한 명 쓰러뜨려. 이동 중.
아니, 확실히 깔자, 그래도. 야, 야, 내 앞에, 내 앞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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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내가 잡을게, 내가.
나이스, 내가 잡았어.
어?
확인.
양지 좀 뿜어주지.
어, 연막 하나 깔아주세요.
오케이.
나 킬 안 한다, 이제.
나 이 킬, 이 킬 해야 돼.
나도 이틀.
나 킬 안 한다.
아직 충분한데?
여기 이보 쉴드다.
아, 나 이틀 없네.
레벨 오다.
먹을 게 없다, 이거.
링크림 얼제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뭐가 없다고요?
실드 충전할게.
아, 있네.
안돼, 죽이지 마, 얘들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측 애들 밀어야 돼, 측에.
이 킬, 이 킬.
뿌려줄게.
사출 버튼 누른다.
나 킬 안 할게요.
네.
알겠어, 알겠어.
적들이 아주 가까워. 곧 한판 붙겠어.
저 왼쪽으로 빼.
아크스타 공격. 수류탄 투척. 실드 충전 중.
양가만 더.
어? 몰라.
내려, 내려.
내려간다, 내려간 거, 내려간 거. 아이씨, 저거 못, 저거 못 죽이겠다.
아, 우측, 우측 집에도 있어. 여기, 여기,
오른쪽 집, 집,
표적 발견.
여기도, 여기도.
집부터 밀고,
일단,
뭔가
집부터.
위험해.
있었어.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앞에, 앞에.
나 이틀.
한 대, 한 대.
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아, 그, 씨발.
다 크랙인데?
두 명 잡으세요.
일단 두 명 이 킬 하세요, 이 킬.
회복시켜주지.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나 빠져서 붙여야 돼.
어.
링에 들어왔다. 이제 우리가 유리한 위치에 있어.
나 여기 울타리에서 붙여온다.
아, 그냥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이 킬 해야 돼. 킬.
누웠어, 하나 누웠어. 아, 베이징 씨.
일단 빼, 일단 빼.
발각됐다.
빼면 되잖아, 이 킬 했으면.
뛰어야겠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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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밖에 못 쳐준다.
나왔어, 나왔어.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쉴드 충전 중.
누웠어, 누웠어. 저, 저 이 킬 끝.
옥탱, 옥탱 컷, 옥탱 컷.
이제 삼 님만 잡으면 돼, 삼 님만 잡으면 돼.
나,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앞에 이거 레이스, 레이스.
삼 님 잡으세요, 삼 님 잡으세요,
거의 크랙이야.
어, 나 일 킬 남았어, 일 킬.
삼 님 잡아, 삼 잡아, 삼 잡아, 삼 잡아, 삼 잡아.
이거, 이거 잡아. 어, 나이스. 됐어?
십 킬, 십 킬.
십 킬, 십 킬.
어, 어, 너 구 킬인데? 나, 아, 살렸다.
어?
이거 살렸다. 아까 내가 죽인 거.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여기 중앙에 있고, 이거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적 발견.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만 진짜 무조건, 무조건 확킬 쳐줄게.
그래, 싸우고 있어. 가야 돼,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이거. 잠깐만, 비가?
무조건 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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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각이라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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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목표 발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 내려, 가, 가야
나 점프 앞에,
간다, 간다, 간다.
돼, 가야
내려갔어, 내려갔어.
점프 앞에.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양념 써줄게. 마지막 팀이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몇 명인지 확인 제대로 하고.
아, 누워있어. 하나 누워있어. 이거 그냥, 야, 두 명 다 누워있어. 이거 그냥.
아니, 누, 아니, 눈에 확킬 쳐, 눈에 확킬 쳐라도 붙여주는 거야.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십 킬이야, 십 킬이야.
야, 아, 옆에 다 나이스, 씨발.
야! 이걸 했네.
십구 킬이다.
<laughs>
어, 나 구 킬이네?
어?
어?
아,
아.
아, 이거 아니야.
아, 진짜 확인을 잘 못했다. 그냥.
목소리가 거짓말이죠?
내 킬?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진짜로?
목소리가 거짓말이지.
나 순수해. 나 그런 거 믿어? <laughs>
목소리가 거짓말이지?
야, 아, 진짜 잘못했어.
목소리가 거짓말이지?
어.
바로 알죠?
어.
어.